그럼 다 됐지? 거리가 5루트 5라는 거는 여기서 있잖아. 아무거나 잡는데 여기도 차라리 0,0으로 잡을까? 원점 지나니까. 그럼 0,0에서 여기는 거리가 5루트 5 그걸로 잡으면 돼. 그러니까 루트 얼마니? 5에 마이너스 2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3 이게 얼마니? 5루트 5라는 거지.
넘겨서 25 만들어.
그래 넘겨서 25 만들어서 계산하면 25잖아. 이거 넘기면 이게 25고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25라고 놓고 마이너스 k, 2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3. 그럼 계산이 조금 더 있지만 뭐 별건 아니지. 자, 그렇게 해서 이거를 정리하면 넘겨 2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3이지. 마이너스
네.
21번 마이너스 22.
3. 그래서 이자 3 더하면 이자 플러스 22 이거 0이고 2k제곱 플러스 k 그 다음에
마이너스 28.
그거
마이너스 28 이거 제곱
근데 위에 거는 허근이어서 안 돼요.
위에 게 이게 이건 딱 봐도 허근 나오지.
네.
요거를 계산하고 요거에 어떤 걸 구하시 모두 구하시오. 이거 인수분해 되지 않나?
인수분해 4하고 7
4하고 7 놓고 여기
1.
2, 1 놓으면은 8 이거 되네.
1, 8, 7, 네.
그치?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k는 얼마니? 마이너스 하고 k는 얼마?
2분의 7.
2분의 7 이렇게 나오지. 야. 잤지?
아니요? 정신 차려, 저기야.
야, 너 눈 봐도 누가 봐도 잤어.
뭔 소리예요?
어디서 저런 17을
고민하고 있어요. 고민했어요, 그래.
무슨 고민?
정말 하나.
나는 왜 이렇게 살까? 어? 나는 왜 이럴까? 뭐 그런 거?
눈앞이 깜깜해졌겠죠. 자기 인생처럼.
아.
포켓몬도 아니고 눈앞이
막 애들 그런 농담하더라고. 그때 잠깐 뭐 옛날에 우리하고 공부하는데 정전이 된 거야. 그때 당시에 한번 그 일대가 다 정전된 적이 있어.
아니요?
다 이제 깜깜해지니까 이거 농담으로 야 이거 누구 인생 같지 않냐?
아, 도의 인생이네, 도의 인생.
<laughs> 네 앞날이야 하고 막. 자, 봐봐. 101번? 야, 이거 어떻게 풀까? 이거. 야, 이거 옛날에 경기고에서 이거 내가 나온 적 있다고 했지. 똑같이 나왔어.
오, 뭔가, 이 문제 뭔가 봤던 것 같은데?
한 3번인가 4번 나왔어.
이 문제 봤던 것 같은데?
이거 100이랑 103 똑같은데 이거 풀이 보니까 엄청 길던데.
101번하고 103번하고 같지?
그래서 던졌어요.
이거 풀이, 뭐 던져. 이거 진짜 경기가 나왔다니까. 그냥 증명하시오.
던지게 던지게.
그리고 자그마치 9점인가?
9점?
내일 부정이 할 수 있어요.
9점?
와, 엄청나네.
증명 문제.
이거 하나 틀리면은,
90점.
9점, 9점짜리 문제. 와.
최고 100점이 맨 마지막 그 10점짜리죠. 그 경기고.
보통 9점, 10점짜리 그렇게 많이 나오고.
엄청나네.
그러니까 가끔 경기 원래 옛날 스타일은 그거였어. 요런 거 증명문제 하나 턱 내놓든가. 그리고 그거 수열에서는 항상 마지막 문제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시오.
아, 수학 쓰기는 뭐 쉽죠. 쓰기는 존나 쉽죠.
자, 봐봐. 해볼게. 점과 직선간의 거리가 공식이야. 이거 증명하는 거니까 제대로 하면 이거 봐봐.
어이 놀래라.
얘 증명하고 쉬는 시간 줄게. 좀만 참아.
신식 안 줘도 돼요.
어, 그래? 진짜?
저 증명했어요. 풀어도 돼요?
아.
오, 증명했대.
봐봐, 보자.
근데 이거 저번에 그거 이거 있었잖아요.
아, 내가 그거 그 방법이었지. t로 놓고.
뭘 틀어놔요?
어? 너는 왜 딴 거 놓치냐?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거는 근데 그 전에도 했을걸요?
자, 전에도 했어. 한 번만 더 해볼게, 마지막으로. 근데 이건 좀 적당히 여러 가지 방법인데 K라고 놓고 푸는 방법이 있고 또 그냥 푸는 방법인데 알았어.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제로고 이게 P가 x1, y1이야. 근데 이거에 대해서 증명하시니까 여기서 있잖아. 너희는 이런 직선이 얘가 L 직선이고 여기 P라고 하는 직선이 x1, y1이고 얘를 수직으로 했을 때 얘를 H를 x2, y2로 잡는 거잖아. 그치? 여기까지는 동일해. 그 다음에 여기서 무엇을 보냐면 우리는 PH의 길이가 그 공식처럼 되는 걸 보이는 거야. 근데 일단은 PH의 기울기 구하자. PH 기울기를 보면 얘가 이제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거든.
네.
그럼 얘의 기울기는 A분의 B야.
예.
그럼 여기 PH에 대한 기울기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어. x1 마이너스 x2로 잡아도 되고 x2 마이너스 x1 그리고 y2 마이너스 y1 얘가 a분의 b 해가지고 식이 요런 식이 하나 나와. 자, b에 x2 마이너스 x1 a에 y2 마이너스 y1 요런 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것이 말이야. 요 직선인데 요 두 점이 여기 위에 네가 대입해. 그러면 얼마니? ax2 플러스 by2 플러스 c equal 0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그러니까 요게 여기 위에 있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거 구하자.
PH, 직선 PH에 대한 방정식을 구해. 방정식을 구하는데 두 점을 지나는 거 그런 거 말고 얘의 기울기가 이거고 요 점이나 요 점을 지나고 있잖아, 그치? 그거 가지고 구하는 거야.
X 마이너스
그래서 이거를 y-y1 기울기 a분의 b에 x-x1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아,
너냐? 진짜 시끄러 임마.
뭐야?
미친놈.
미친놈이네. <laughs> 자, 봐봐. 그럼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하면, 그럼 요게 PH 직선이고 얘가 요 점을 똑같이 지나고 있으니까 대입해. 그리고 왜 이걸 대입하냐면 요 모양을 보는 거야. 대입하려고. 그럼 여기에 요게 요점 지나니까 요렇게 할 수 있고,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어떻게 하냐면 y2-y1 지금 어디에 나는 이걸 써가지고 요식에 대입할 거야. 그래서 잠깐만, PH의 길이는 루트 이게 우리가 요 길이 구하는 거고 x2-x1에 대한 제곱 요는 이유가 있어. y2-y1에 대한 제곱인데 x2-x1, y2-y1의 이 모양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야. 그러면 여기에 또 요 모양이 비슷하잖아. 그치? 얘도 이게 이 모양이 비슷하잖아. 그럼 요거하고 요 모양을 가지고 여기에 넣어주는 게 필요하니까, 그럼 여기에 얘는 이렇게 돼. a분의 b에 x2-x1 대신에 요걸 대입해. 그럼 b로 나누면 어?
항등식 나왔는데요? 항등식 나와요.
항등식.
B분의 1 5.
저거랑 저거랑 같은 식이잖아요.
아니야, 맞다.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그냥 저거 식 두 개로 해가지고 해야 돼요. 그 요리조리 잘 조립해가지고.
잠깐.
너무
얘 생각해야 돼. 얘는 됐고, 얘로 본다. 요식을,
스티커.
아, 요 과정이 있구나.
아하. 아.
요 직선이 있잖아.
네.
여기 요 직선에다가 지금 2를 대입해도 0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이걸 이렇게 지금 봐봐. 한 번 더 쓸게. AX와 BY와 C equal 제로거든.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바꿔야 돼. 이게 조금 까다로웠다. 1, 1, 1. x1, y1 그거를 강제로 만들어야 돼. 그럼 이렇게 여기다가 A에 B에 이 식에 이걸 어떻게 하겠는 거니? X는 원래 그대로 있지. 여기 AX1 이렇게 써. 그리고 여기에 AX1을 더했지? 그럼 AX1을 이렇게 뺐으니까 더하고 여기에 y-y1을 넣어. 그럼 여기에 BY1을 더하고 여기에 C 넣었으니까 C를 이렇게 냅둬. 이렇게.
왜 C를 두 번 해요?
C 안 C 있어야 돼.
아, C를 두 번이구나. 오케이.
0 곱하기 C를 더하죠.
그래 여기 빼기잖아. 아니, 더하기 맞지.
아, 더하기 맞아요.
더하기. 요렇게 해줘.
아, 지금 C 지워야 돼요.
요가
아, 다시 지우면
C를 그럼 그냥
왜
C를 없애야 돼. 근데
아, 미친놈이야.
아, 정말 가지가지 한다. 너 여기 남학생만 있어서 그러는 거지?
네, 당연하지.
얘 여학생 있어도 이러냐? 그거 미친놈인데 그럼?
여학생 있을 때? 아니, 여학생이 뭐 남자같이 싫어하면은 그 정도는 트죠.
아,
아, 근데 지금 너무 배불러가지고 어쩔 수 없죠.
알았어.
안 하면은 약간 좀 너무 속이 막 계속 그래서.
자, 그러면 그게 지금 여기서 우리가 식을 강제로 만드는데 요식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야.
쌤,
아, 이거를 C를 없애버려도 되겠다. 이거를 얘에서 이거 같은 과정인데 x2-x1 y2-y 왜냐 요 말 필요하니까 y2-y1 C 요거고 여기다가 얘가 여기로 내려갔다 오고 여기에 ax1 by1 c equal 0 이렇게
몇 번을 치고
아, C를 왜 계속 더하세요, 선생님?
해서 C를 여기 빼주지.
씨, 왜 이렇게 사랑하세요, 선생님?
아, 그냥 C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요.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현재
C는 뭐 건드린 게 없잖아요. 저쪽 상처 변수 없는데.
C는 전체 그럼 이렇게 놓고 얘를 여기 대입하자. 이거 요거 대신에
B분의 B equal B.
그래서
근데 A하고 B하고 같아요?
차라리 됐잖아. x1 y1
그냥 비례 함수 넣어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그래서 A의 x2-x1, B의 y2-y1 얘가 넘어가.
2, 0.
마이너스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대입해줘. 얘를 요거 대신에. 그러면 a가 있고 여기에 b분의 a에 y2 마이너스 y1이라고 할 수 있고 얘를 b의 y2 마이너스 y1이라고 할 수 있지.
네.
얘 똑같고 무슨 짓을 할 건가 아니 여기에 대입하려고. 그럼 요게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요게 양변에 그러면
B분의 B 플러스 1이니까.
그렇지. 여기에 그리고
아, B제곱 플러스 1이구나.
됐어. 그러면 이게 a제곱 되고
아, A.
y2 마이너스 y1이라고 놓고 b제곱에 그 양변 b를 곱한 거야.
예.
B제곱에 y2 마이너스 y1 이렇게 놓고 이게 양변에 이거 b 곱했지.
네.
B 곱하니까 마이너스 b에 ax1, by1, c 이렇게 돼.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이렇게 하면 강제로 하면 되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 a제곱과 b제곱이지? 그리고 요게 마이너스 b에 ax1, by1, c 이렇게 돼. 같은 짓을 반복해야 돼. 한 번만 더. 그러면 a에 x2 지금 현재 저거 y라고 썼으니까 x2 마이너스 x1 이거는 b에다가 대입해. 뭐를? y2 마이너스 y1 대신에 a분의 b에 x2 마이너스 x1 이걸 대입해. 그리고 요거를 그대로 쓰고 양변에 a를 곱해.
또 A.
그럼 a제곱에 x2 마이너스 x1이고 처음만 하면 돼. 플러스 b제곱에 x2 마이너스 x1 이렇게 되고 얘는 여기다가 a를 곱해야지. 마이너스 a에다가 ax1, by1, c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x2 마이너스 x1이고 다 했어. 자, 그리고 요게 요거야.
아, 아니겠네요.
그래서 이거를 x2 마이너스 x1을 쓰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a에 ax1, by1, c 이렇게 돼.
얘도 마찬가지 이걸로 나누면 y2 마이너스 y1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b에 ax1, by1, c 이렇게 돼. 그러니까 그걸 여기에 대입해.
끝났네.
그럼 답 나와. PH 길이는 루트 이렇게 해가지고 얘 제곱하고 뭘 써? 분모 똑같잖아.
네.
그치? 분모 똑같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야. 이거에 대해 제곱이가 얘는 바꿔도 나오잖아. 그럼 얘를
A제곱 더하기 B제곱 묶어요.
계산하면 돼.
네.
그래서 있잖아. 이거 마이너스 abx1 <clears throat> b제곱 y1 bc b
근데 왜 그렇게 해요? 저거 제곱하면 B제곱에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의 제곱이고 저건 A제곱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분되니까.
없어 없어진다.
공통해서 나오잖아요.
그치? 어차피 얘가 똑같잖아.
네.
똑같으니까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고 그 다음에 그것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
아래쪽은
그래도 제곱 주셔야죠.
그리고 여기에 제곱 붙이고 그리고 얘와 얘가 약분시키지.
뭐야? 네.
그럼 우리가 구한 공식이 나오지. 절대값 그래도 그치? 이렇게 정리해. 여기서.
어.
야, 이걸 시험장에서 어떻게.